자, 그럼 지난번 루뽑에 이어서 1차적으로 한번 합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단하러 가자.
루비,
나랑 놀자. 재밌겠지?
용,
얘들아, 가자.
라이언,
없는 전투구만. 술이 식기 전에 돌아왔소.
라이언은 정수네요. 제갈량, 벨라. 자, 합성 또 가겠습니다. 자, 과연 플라튼이 뜰지?
맛있는 냄새가 나는.
샤오,
나랑 놀자. 재밌겠지?
아수라, 세인,
Go go go! Go!
챈슬러,
악행은 용서치 않겠어요.
링링과 세바스찬, 과연 엘링. 합성 가겠습니다.
깨물어주지.
호키,
이봐, 쥐구멍에 숨지 말라고.
지크, 봉황봉황, 과연 라쿠,
역린을 건드리지 마시오.
주피, 강제. 자, 이제 마지막 합성 가겠습니다.
2점.
생각 마.
네, 룩복과 이제 합성까지 모두 끝났습니다. 네, 결말은 멸망이네요. 네. 아, 역시 안 주는 건 안 주는 거 봅니다. 네, 감사합니다. 레퀴엠 라이브였습니다.